그 강연이 너무나 좋아서 서울사범대 교육학과 학생들이 나 학교 안 다닌다, 필요 없다. 교수들의 가르침이 아니고 지금 필요한 건 목사님과 같이 한국 교육의 미래를 바꾸는 거라는 증거. 그래서 제가 여쭤봤어요. 정원식 총리 살아계실 때. 아니 어떻게 알았어요? 인터넷도 없고 아무것도 없잖아요. 전화가 뭐 제대로 있어요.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당신은 다 알았다. 그 모르는 사람 없다고. 그래서 또 물어봤어요. 그러면 강성갑 목사님 말고 당신이 그 서울대 학생일 때 그렇게 감동을 준 사람이 있느냐 그랬더니 한마디로 없다고 말했습니다. 없다고. 이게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는 진영에서 조그만 촌에서 이 읍에서, 그렇죠? 읍에서 교회 작은 데서 학교 하나 세운 게 뭐 대수일까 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화면을 띄워주시면 1949년 10월 26일 날 한성일보라는 기사의 사설입니다. 저것은 누가 쓰신 거냐면 안재홍이라는 독립운동가시고요. 일제시대 조선일보 사장도 하셨고 뛰어난 독립운동가, 미군정 장관을 하셨던 당대 최고의 정치가이기도 합니다. 이분이 이렇게 씁니다. 우리가 전부 지금 정치에만 빠져가지고 싸우고 앉아있는데 진짜 한국의 미래를 보고 싶으면 진영의 한울중학교를 가라 라고 씁니다. 이게 단순한 시골 학교가 아니었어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오산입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이 갈릴리 땅에서 진짜 아무것도 아닌 그러나 세상을 뒤흔드는 것처럼 강성갑 목사님과 진영교회 교인들이 학교를 세우고 실천하고 직접 흙벽돌을 굽고 그렇게 만든 것이 당시로서는 정말로 센세이션했던 겁니다. 수많은 지식인들, 문교부에서도 조사단을 파견하고요. 다들 그랬거든요. 야, 이거 뭐 우리가 지금 교육을 해야 되는데 뭐가 있냐 이거죠. 없어요. 그러나 목사님은, 그리고 우리 교인들은, 진영교회 교인들은 그런 쓸데기